이 잔디 깎기 기계는 정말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조작이 수월하고 잔디를 깎는 성능도 훌륭해요. 특히 울퉁불퉁한 곳에서도 문제없이 잘 깎아주고 소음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아요. 배터리 사용 시간도 꽤 길어서 한번 충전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. 조립은 조금 번거로웠지만 제품 자체의 성능과 효율성 덕분에 만족스러운 구매가 되었어요. 특히 깔끔한 잔디 처리 후 뒷정리가 필요 없는 점이 참 마음에 듭니다. 이 기계와 함께라면 잔디 관리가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. 엔픽 미니 관리기는 정말 주말 농장에 최적화된 제품이에요. 텃밭 작업이 이렇게 쉬워질 줄은 몰랐어요. 사용하신 분들이 모두 힘도 덜 들고 작업 속도가 빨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. 특히 소음이 적어서 주변에도 신경 쓰이지 않아서 좋습니다. 안전장치도 잘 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도 편리해요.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아서 구매하길 잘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주말 농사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. 부농기계 고출력 소형관리기는 정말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입니다. 텃밭을 가꾸는 데 있어 시간과 노력을 대폭 줄여주네요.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특히 힘든 작업을 단시간에 끝낼 수 있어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셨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5평 정도의 밭도 30분 만에 갈아엎을 수 있고 적당한 출력 덕분에 뿌리가 깊은 잡초도 문제없이 처리된다고 합니다. 조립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을 관리하는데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이 있을까요? 가성비 또한 뛰어나서 가족 모두가 좋아하신다고 하니 저도 추천하고 싶습니다.